동대문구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. 과거 집창촌이 있던 청량리 사 구역과 동부청과시장 정비구역 등 정비구역 지정 후 첫 삽을 뜨기까지 십여 년이 걸린 곳인데요. 취임 삼 년차를 맞은 구청장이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. 김진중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집창촌인 청량리 오팔팔이 있던 청량 사 구역입니다. 늘어서 있던 집창촌을 허물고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현장에선 공사가 한창입니다. 지상 육십오 층 규모의 건물 네 개 동이 들어설 예정으로 현재 공정률은 이십일 퍼센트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청량 사 구역과 맞닿은 동부청과시장 정비구역입니다. 지난 이천구 년 정비구역 지정 이후 사업 시행자 변경으로 첫 삽을 뜨기까지 십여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. 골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이곳에는 지상 오십구 층에 복합형 건물 네 개 동이 들어섭니다. 청량리 일대 정비사업 현장에 동대문 구청장이 나섰습니다. 초고층 복합 건물이 들어서는 공사인 만큼 분진, 소음 등 공사 현장의 민원 소지를 줄이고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현장 점검 차원입니다.
어, 청량리 일대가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이 세워진 지가 꽤나 됐는데 지금 이제 상당히 무르익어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어, 청량리 사 구역, 그다음에 동부청과시장, 이렇게 미주아파트, 상가 이런 데가 지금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 나머지도 여러 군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동대문의 중심이면서 서울 이 동북부의 관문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차근차근 잘 진행되도록.
청량리역 일대에서 진행 중인 재개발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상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청량리를 중심으로 지티엑스 광역교통망 변화와 맞물린 청량리역 광역환승센터 구축에 대한 연구 용역도 진행 중에 있어 낙후됐던 청량리 변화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. 서울뉴스 김진중입니다.